안녕! 오늘은 INTP 성격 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. INTP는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야. 주로 아이디어와 이론을 깊게 탐구하고 새로운 문제에 대한 해법을 찾는 걸 좋아해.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하는 특성이 있기도 해. 그럼 이제 예시를 통해 이야기를 좀 더 해볼게. 첫 번째 예시. 점심 메뉴 선택. INTP와 점심을 먹으러 갔을 때를 생각해보자. 메뉴판을 보면 다양한 음식들이 있는데 INTP는 각 메뉴의 장단점을 비교하고 어떤 메뉴가 더 좋은지 고민할 수 있어. 결국 결정을 내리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어. 이럴 때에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메뉴는 무엇이야? 라고 물어봐서 선택의 폭을 좁혀주는 것도 방법이야. 두 번째 예시. 프로젝트 방향 결정. 직장에서 INTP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았다면 프로젝트의 방향을 결정하는 과정에서도 고민이 많을 수 있어. 그들은 다양한 가능성을 탐구하고 각 가능성의 장단점을 분석하려고 할 거야. 그래서 처음에는 결정이 느릴 수 있지만 한 번 방향이 정해지면 그들은 깊이 있게 탐구하고 혁신적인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할 거야. 이럴 땐 팀원들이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아이디어를 주고받으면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어. 세 번째 예시. 여행 계획 세우기. 여행을 가기로 했다고 상상해보자. INTP는 목적지와 각 장소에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을 비교 분석하며 최적의 일정을 짜는데 고민할 수 있어. 그들은 모든 가능성을 고려하면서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싶어 하지만 가끔은 이 과정에서 시간이 지체될 수 있어. 이럴 땐 너무 완벽한 계획보다는 일단 큰 틀을 잡은 후 세부 사항은 현장에서 유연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추천해. 결정을 내리는 과정이 때론 길어질 수 있지만 INTP들과 함께할 때는 그들의 깊이 있는 생각과 분석을 존중해주면 훨씬 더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올 거야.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특성에 기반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개개인의 성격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걸 항상 기억해줘. INTP라고 다 똑같이 행동하지는 않으니 너무 치우친 판단은 피하는 게 좋아.